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부동산 고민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고민 바로 들어볼게요.
네. 제가 그 서울 길음 뉴타운에 33평짜리 보유하고 있어요.
네.
네, 투자 목적으로 갖고 있는데요.
네.
요거를 그 마포 현대 아파트나 아니면 용산의 그 한신 아파트로 갈아타게 하면 어떨까 해서 의견을 좀 듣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길음 뉴타운의 투자 목적으로 보유한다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아파트인지 알 수 있을까요?
예, 7단지 33평 갖고 있습니다.
7단지를 보유하고 계신데 공덕 마포현대랑 용산 한신으로 갈아타면 어떨까 고민하고 계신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투자 목적이죠.
네, 투자 목적입니다.
네, 각각 평수는 몇 평대 보셨어요?
26평짜리들이 둘 다.
25평짜리로 갈아타는 게 좋은 전략인지 전문가 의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받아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수고 많습니다.
네.
네.
지금 거주하고 계신다라고 하셨어요. 그죠?
거주는 안 하고요.
아, 보유.
제가 보유만.
네.
네네.
근데 이거 갈아타시려는 이유가 있으세요?
아무래도 이제 투자 목적이었으니까요.
투자 목적으로 좀 갈아타보고 싶다.
네, 좀 더 중심지 쪽으로 좀 들어오면 어떨까.
네. 도심지. 아, 그렇죠.
네.
자, 일단 한번 볼게요.
네네네.
저 마포현대는요, 지금 모르시는 시청자님이 계시기 때문에 한번 읊어드릴게요. 요 공덕역 사이와 애오개역 사이, 아현 뉴타운 안에 있는 게 이제 마포현대죠.
네.
그죠? 입지적으로는 굉장히 좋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죠?
네.
뭐 거주의 환경은 굉장히 많이 뛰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용산에 있는 한신 아파트죠.
네, 녹사평역.
요게 이제 남산 대림 옆에, 남산 대림 아파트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인데 여기도 입지가 상당 부분 좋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죠? 용산 민족공원 바로 끼고 있고 이태원 근처고 그리고 남산 근처에 있다 보니까 입지 조건은 굉장히 좋습니다.
네.
길음뉴타운7단지면 이게 두산 위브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사실 거주의 환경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 세 지역 다 좋은 지역이라고 보는데요. 일단 답변부터 드릴게요.
네. 네네.
저는 보유 의견을 좀 드리고 싶어요.
아, 그대로.
굳이 움직이실 필요까지는 없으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이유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네.
사실 뭐 이 지역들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자, 한번 볼게요. 요쪽이죠, 요쪽. 요쪽이 이제 마포예요. 그리고 요 남산과 용산 일대에 한신 아파트가 있어요. 그리고 저기 이제 길음 뉴타운이 있고요.
네.
입지적으로 봤을 땐 당연히 길음동보다 어디가 우위에 있어요? 이 두 지역이 우위에 있죠.
뭐 용산이나, 네.
도심지니까. 그죠?
예, 예.
입지 조건이 굉장히 좋아요. 다만 아파트는 입지가 아무리 좋아도 개별성이에요. 개별성. 그래서 우리 아파트의 가치가 있냐 없냐를 판단하는 기준은요, 연식에 있어요. 근데 이 두 아파트 다 연식이 오래됐어요. 그죠? 그럼 이 아파트가 결국엔 재건축이 되냐 안 되냐의 중점에 서 있는 아파트들이에요.
그렇죠.
근데 제가 보기엔 재건축이 되기에 어려워 보인다.
그렇습니다.
어려워요. 어려워요.
그렇습니까. 둘 다요?
어려워요. 자, 그러면 우리가 미래의 가치를 판단했을 때 미래성이 사실은 불확실성해 보여요. 그죠? 자, 불확실성하다라는 얘기는 사실 이제 가치적으로 좀 많이 결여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마포를 보면 마포현대 뭐 요 워낙 잘 알죠. 지분도 사실은 좀 큰 편이에요. 근데 다만 용적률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의 사업성, 이 땅 모양도 사실은 이쁜 땅이 아니에요. 그리고 당연히 이제 좀 언덕이 있고 소형 평수대로 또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제가 봤을 때 분담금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이 분담금을 낼 수 있는 이 소득 수준이 또 받쳐줘야 되는데 그러기엔 또 쉽지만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요 한신아파트 또한 마찬가지죠. 지금 용산 민족공원과 지금 맞닿아 있기 때문에 여기가 고도 제한이 있어요. 고도 제한.
네.
그래서 쉽지 않아요. 고도 제한이 아마 이 주변이 다 20m 이하로 지을 수밖에 없는 조건의 땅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미래성이 사실 좀 불확실성이 많이 존재합니다. 이 반면에 길음뉴타운 같은 경우에는 뭐죠? 길음뉴타운. 앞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3급지에서 뭐가 나온다 그랬어요? 갭 메우기가 나오고 있다. 갭 메우기.
네.
갭 메우기. 지금 길음뉴타운 같은 경우 성북구 같은 경우에 지금 대부분 상급지예요. 그러면 9억이 아직 안 되는 이 아파트에서 가격 상승률이 더더욱더 올해 장에서 많이 터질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갈아타는 조건에서는 우리 아파트보다 더 좋은 조건의 아파트를 취득하기 위해서 갈아타죠. 그죠?
네, 네.
근데 우리 아파트 지금 사실 뉴타운 형성되고 있고 주변에 센터피스뿐만 아니라 지금 센터피스 30평대 얼마 하는지 아세요? 12억이 넘게 거래되고 있어요. 계속. 그리고 그 앞에 롯데캐슬이 지금 입주권이 12억대 신고가 갱신했어요.
네, 네. 네.
이 동부권에서 10억대 이상 계속 거래가 된다라는 게 말이 됩니까?
길음 뉴타운은 계속 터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동부권에서. 그래서 저는 이 지금 아파트 입지 조건에선 당연히 이 지역들이 우세하지만 개별성에서 봤을 땐 사실은 길음 뉴타운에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저는 굳이 이거를 매도하시고 이쪽으로 옮기시는 것 자체가 사실은 좀 많이 부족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대로 보유 의견을 드리고 싶고요. 이 주변에 개발 압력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많이 나와요. 지금 길음 역세권 부지에서도 지금 이주가 이미 되어 있고 그 주변으로 주상복합 들어오고 신월곡 1구역, 미아 홍등가가 있는 그 지역도 지금 현재 사업성 굉장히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사업시행인가 신청을 앞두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또 신길음 1구역, 신길음구역 여러 지역에서 지금 계속 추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압력들이 굉장히 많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입지면에선 부족하지만 개별성에서는 우월하다라고 봐요. 그리고 거주 목적에서도 사실은 길음동에서도 거주 환경이 굉장히 많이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 이 도심지 일대까지 약 15분이면은 뭐 갈 수 있는 거리다 보니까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보유 의견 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